안녕하세요. 빽담화TV의 백성호입니다. 오늘은 재테크 전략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드릴까 하는데, 요즘 최대 이슈가 이제 기준금리 인하 이슈가 있잖아요. 다들 바라고는 있는데 그럼 과연 기준금리 인하가 되면 마냥 좋기만 할 것인가? 사실 꼭 그렇진 않거든요. 그리고 기준금리 인하가 되면은 그러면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내가 돈을 벌 수 있을 것인가? 그 고민을 이제부터 좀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래서 기준금리가 인하가 됐을 때 재테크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일단 이 주식, 많은 사람들이 재테크할 때 쓰고 있는 이 주식 어떻게 될 것인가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유동성이 늘어나는 측면에 있어서는 주식시장이 상승의 여지를 기대할 수 있지만, 사실 중요한 거는 실물 경기죠. 그리고 기업 이익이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게 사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사실 왜 내리느냐, 이게 더 중요해요. 사실 기준금리를 내리는 이유는 대부분은 경기가 막 뜨거워서 가라앉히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는 이제 돈의 힘을 빌려가지고 인공호흡을 하기 위해서 이제 유동성을 뿌리기 위해서 이제 기준금리를 내리는 건데, 그럼 사실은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이미 좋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기준금리 인하를 좀 기대하고 있고, 그러면은 뭔가 되게 장밋빛의 주식시장이 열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는 어쨌든 앞으로 올해 내년 초에 경기의 흐름, 그리고 기업의 매출 흐름, 영업이익률, 소비 심리 이런 것들이 사실은 훨씬 더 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이다. 그래서 당장 올해 말에 실제로 기준금리 인하가 되더라도 그 이유가 너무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게 눈에 보여서 기준금리를 인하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책 대응이 나오게 되면은 사실 기준금리가 한 스텝, 두 스텝 정도 낮아지는 것만으로 주식시장이 막 이렇게 폭발적으로 다시 상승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봐요. 자, 그리고 재테크 도구에 많이 쓰이는 게 요 채권이거든요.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면 명확하게 채권 가격은 상승합니다. 그래서 기준금리가 앞으로 인하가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이 채권을 사두는 재테크 전략이 유효한데, 이 채권 중에서도 이 단기채보다는 장기채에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유리할 수가 있어요. 다만 주의해야 될 거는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면 채권 가격이 오른다, 이 사실을 모르는 투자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올해 말 내년 초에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혹은 확률이 지금 현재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면은 이미 이 채권 가격은 그 기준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라는 거에 상당 부분이 이 채권 가격에 이미 반영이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장기채를 뭐 내년에 혹은 올해 말에 기준금리 인하가 될 거니까 사둔다. 그러면 실제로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내 채권 가격이 오를 것이냐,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금리가 좀 더 길게 보고 더 많이 내려가면은 지금 사둔 장기 채권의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 채권 투자의 성과를 좋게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는 현재 선반영된 채권 가격이 있기 때문에 그다지 뭐 재테크의 대단한 성과가 단기적으로 나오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요거는 조금 염두를 하고 채권 투자를 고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변수는 과연 올해 말에 기준금리를 인하를 진짜 할 것이냐, 내년 초까지 이렇게 봤을 때 만약에 그런 흐름대로 가지 않는다라면은 단기적으로는 좀 손실을 볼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슈들을 잘 살펴보시면서 채권 투자를 좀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기준금리와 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게 이제 환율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원화 기준으로만 좀 말씀을 드리면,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원화 가치가 상승을 하면서 환율이 내려갈 것이다 라고 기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얘는 채권처럼 좀 명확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렸는데 그럼 우리나라도 내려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은 미국과 우리나라의 기준금리 갭이 똑같아요. 변하지 않죠. 그러면 환율이 원화 가치가 상승할 어떤 대외 변수가 사실 그렇게 변하지 않은 거예요. 금리 갭이 똑같은 상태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미국과 우리나라의 기준금리 갭이 축소가 되느냐, 이게 일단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아주 나빠지지 않아야 돼요. 그 나라의 환율은 결국에는 그 나라의 어떤 경제적인 힘 이런 거를 대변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가 경제가 좋지 않은데 이 원화 가치가 상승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환율은 뭔가 방향성을 예측을 하는 게 주식보다 훨씬 더 어려워요. 변수가 너무 많아요. 정치적인 변수도 있고, 또 우리나라는 북한과 지정학적인 변수도 있고, 또 미국과 우리나라의 어떤 금리 갭, 그리고 경제 상황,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고, 이 환율의 움직임에 또 정부가 개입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환율은 사실은 어떤 방향성을 예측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게 사실 되게 리스크가 큰 재테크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재 기대하고 있는 거는 그래도 미국의 기준금리가 좀 인하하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나라와 미국 간의 기준금리 갭이 좀 축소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고, 다른 변수들이 크게 뭔가 이슈가 생기지 않는다라면은 원화 가치는 상승할 여력이 있다. 그리고 일본 엔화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금리 인하 시에 좀 유용할 수 있는 재테크 전략, 일단 채권 투자는 조금 명확하게 방향성을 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는 투자처기는 합니다. 그리고 단기채보다는 장기채에 투자를 하시는 게 이 금리 인하로 인한 재테크 성과를 좀 더 많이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또 요즘에는 채권에 직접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ETF 활용을 하셔도 쉽게, 그리고 소액으로 유동성도 확보해가면서 채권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ETF 활용을 잘 해보시길 바라겠고, 환율에 있어서 한미 간의 기준금리 갭이 축소가 됨으로써 인해서 원화 가치의 상승에 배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원화 관련 ETF 중에서 inverse ETF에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즘에 엔화 가격도 많이 좀 저렴한 편이죠. 그래서 엔화 관련 ETF 투자를 하는 것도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로 인한 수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어떤 재테크 전략이 유용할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재테크하고 자산관리 하시는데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